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5월 4일입니다. 지금 아침 6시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5시 반에 산책 나왔습니다. 요즘은 해가 5시 한 50분, 6시 10분 사이에 이렇게 뜨기 때문에, 박명 때문에 5시 반만 돼도 상당히 대낮처럼 밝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일찍 눈이 떠지는데요. 이렇게 지금 끝물에 걸려있는 진달래 연산홍 꽃이 이렇게 아침 박명 나무 그늘 안에 이렇게 자신을 강하게 어필을 하고 있고, 아침에 일어난 새들이 목청 높이 이렇게 지저귀고 있는 가운데 해가 지금 떠오르기 5분 전인 것 같습니다. 예, 점점 동쪽 하늘이 붉게 물들고 있습니다. 오늘 하늘은 맑고 구름도 없고 아주 좋은 황금 주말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일요일인가요? 오늘 일요일. 이야, 멋지죠? 해가 떠오르려고 그러겠습니다. 지금 네, 살짝 해가 떠오른 것 같긴 한데 얼굴이 네, 여기 보면 예, 기가 막히죠. 가로로 이렇게 또 담아드려야지 이런 거. 이야, 네, 해가 지금 떠오르기 직전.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려요. 전체적인 모습은 이제 이렇게. 네, 야, 여기 아주 붉게 물들어가 지금 해가 떠오르려고 준비하고 있는 모습. 이야, 예술이다. 안개가 살짝 내려 있고, 꽃도 약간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요 장면. 감사합니다.